코스피가 왜 폭락했을까? 11월에 이와 같이 폭락을 했는데 왜 폭락했을까? 미국과 달리 왜 폭락을 했을까? 검정선으로 표기한 게 원달러예요. 원달러가 올라가면은 얘는 원화 가치가 약세를 의미를 하게 돼요. 대한민국 경제는 원화가 강세일 때 기업이익이 증가되는 산업구조를 가지고 있죠. 원화가 약세면 코스피가 하락해요. 원달러가 상승해서 약세를 나타낼 때마다 코스피는 하락했습니다. 10월 1일서부터 원달러가 상승하게 되니까 코스피 당연히 하락해야죠. 코스피 11월에 폭락한 이유가 뭡니까? 원달러가 상승하면서 원화 가치가 약세를 나타냈기 때문이죠. 그러면 지금은 어떨까요? 원화가 쬐깐히 하락하니까 반대로 코스피가 반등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의문이 또 하나가 생기게 돼요. 아니, 그럼 원달러는 왜 상승하는 거요? 파란색 선이 미국 달러 환율, 빨간색 선이 원달러 환율이에요. 파란색 선의 등락에 미국 달러 환율 등락에 원달러 환율 등락이 연동되죠. 그러면은 원달러가 왜 폭등하는 거예요? 미국 달러가 폭등하기 때문이죠. 미국 달러가 폭등할 때마다 원달러가 상승하면서 원화 가치가 약세를 나타낼 때마다 코스피가 하락해 왔던 것이죠. 미달러가 왜 이와 같이 상승 현상이 빈번하게 발생되는 것이냐로 이제 의문이 바뀌게 될 겁니다.